커피만 마시면 왜 화장실부터 찾을까? 이유 알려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알려주소 채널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시죠? 아침에 커피 한 잔 딱 마셨는데 갑자기 화장실 가고 싶다. 이거 도대체 왜 그런 걸까요? 오늘은 커피가 왜 대변을 마렵게 하는지, 그리고 커피의 장단점, 꿀팁까지 알려드릴게요. 커피가 변의를 유발하는 진짜 이유. 첫 번째, 카페인의 장 운동 촉진 효과. 카페인은 위와 대장을 자극해서 장의 움직임, 즉 연동운동을 빠르게 합니다. 쉽게 말하면 위장이 움직여라 하고 신호를 보내는 거예요. 두 번째, 위산 분비 촉진. 커피를 마시면 위산 분비가 늘어나서 위가 빨리 비워집니다. 위가 비워지니까 장도 빨리 보내라 하고 속도를 내죠. 세 번째, 호르몬 분비 영향. 커피는 가스트린이라는 호르몬 분비를 촉진하는데 이게 대장을 자극해 변의 신호를 강하게 합니다. 심지어 디카페인 커피도 화장실을 부르는 경우가 있는데 이건 커피 안에 있는 다른 성분 때문이에요. 커피의 장점. 집중력 향상. 카페인이 뇌를 각성시켜 집중력을 높여줍니다. 대사 촉진. 지방 분해를 도와서 운동할 때 마시면 효과가 좋다는 연구도 있어요. 장운동 개선. 변비가 심한 분들에게는 커피가 화장실 가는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커피의 단점. 속쓰림, 위장 자극. 위산이 늘어나서 속이 쓰린 분들은 커피 마시면 더 불편할 수 있어요. 불면증. 카페인이 각성을 시키기 때문에 늦은 저녁에 마시면 잠을 방해합니다. 탈수 유발. 이뇨 작용이 있어 소변도 자주 보게 되고 수분이 부족해질 수 있어요. 심장 두근거림. 카페인에 민감한 분들은 심장이 빨리 뛰거나 불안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커피 꿀팁. 아침 공복에는 피하기. 위가 자극받아서 속쓰림이 더 심해질 수 있어요. 하루 권장량 지키기. 일반 성인 기준 하루 사백 밀리그램 이하, 즉 아메리카노 세네 잔 정도가 적당합니다. 물과 함께 마시기. 탈수 예방을 위해 커피 한 잔 마셨다면 물도 한 잔 같이 마셔주세요. 디카페인 활용하기. 저녁에는 디카페인 커피로 대체하면 숙면에 도움이 됩니다. 정리. 커피가 대변을 마렵게 하는 건 단순히 카페인 때문만이 아니라 위산 분비, 호르몬, 장운동까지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였습니다. 적당히 마시면 집중력, 변비 개선에 도움이 되지만 과하게 마시면 속쓰림이나 불면증 같은 부작용도 있다는 점. 여러분, 커피는 적당히 현명하게 즐기셔야 합니다. 오늘도 유익한 꿀팁 알려드린 알려주소 채널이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재미있는 건강 이야기로 돌아올게요.